미래 박물관이어서 로봇들도 보고 미래에 나올 장난감, 뭐 전시품, 생활용품도 봤어요. 만들기를 해보고 싶어요.
옛날 사람들의 물건이나 집 알아보고 또 해설사 선생님에게 그 설명도 많이 들었어요.
대표적으로 미생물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찍으려고 할 때 플래시를 터뜨리면서 훼손이 될 것 같아요.
네.
같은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부서져서요.
네.
사람들의 무지 때문에 그 어떤 문화재나 유물을 발견했다고 해도 그게 문화재나 유물인지를 모르니까 훼손되거나 아니면 분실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네.
중에 부딪히거나 깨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
뜨쌤, 내 책 생글 안 했어.
안녕하세요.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
핫쌤! 선생님, 오늘은 보존과학의 비밀이라는 책을 소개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보존과학이 뭐예요, 선생님?
네, 우리가 박물관에 가면 여러 유물이나 문화재를 보시죠? 그 유물이나 문화재는 처음부터 그런 모습이 아니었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이 손상되는데 그 손상된 문화재를 보존 과학자들의 손을 통해서 여러 과학 기술을 동원한 복원, 보존 처리를 통한 전 분야를 보존 과학이라고 합니다.
네, 보존과학자들은 우리에게 이 훌륭한 문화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밤낮을 지새우시면서 노력하신다고 해요.
네.
선생님, 저는 황남 대총에서 발견되었다는 봉수형 유리병이 정말 신기했어요.
네.
180여 개로 깨졌던 것을 다시 복원을 했다고 하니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우와.
와, 복원과학자님들 최고!
네.
꼭 이 책 확인해 보세요. <laughs>
<laughs> 네, 저는 말탄 사람 토기가 가장 머릿속에 남아 있어요. 어떤 모습이냐면요.
네.
완성된 모습은 이 모습입니다. 많이 보셨죠?
네.
네. 그런데 이게 처음 발굴되었을 때는 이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처음에는 이 보존과학 기술도 발전하지 못해서 성냥개비라든가 나무젓가락 이런 것도 동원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나 지금은 보존과학 기술도 많이 발전을 해서 오늘날 이렇게 멋진 말탄 사람 토기가 완성이 되었다고 하네요. 경주에 있는 금령총에서 발굴이 되었대요.
선생님, 이 안에 물이나 술을 담아서 먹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이 등잔 부분에서 물을 부으면 한 컵 정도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둥이로 따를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 맛이 어땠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신라의 왕실에서는 물 한 잔을 마셔도 이렇게 멋스러운 토기로 마셨네요.
정말 고급지네요.
<laughs>
저는 이번 독후 활동은 큐레이터가 돼보는 거예요.
좋겠네요.
네, 자신이 이 책을 읽고 나서 공부를 충분히 열심히 한 후에 한 문화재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면은 전문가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좋죠.
네. 선생님의 독후 활동은 어떤 거예요?
저는 현장 답사 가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장 답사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시간도 없는데.
그래도 이 보존과학 비밀은 현장에 가서 봐야 실감이 나지 않을까요?
정말요?
네.
네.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애교를 떠세요?
<laughs> 선생님, 오늘 우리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우와, 우리가 오늘 모처럼 이렇게 밖에 나왔네요.
경주박물관요. 네.
오늘 박물관에 가서 그런 유물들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우리 경주박물관 하면 아주 역사도 깊지만 이 경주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로 이렇게 따졌을 때도 아주 의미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갈 때마다 전 자부심이 느껴지는 곳이에요.
네. 네. 오호,
시간이 나지 않더라도 꼭 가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도착을 하면 우리가 일단 박물관에 먼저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갑시다.
네. 네, 출발!
이제 우리가 박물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네.
박물관은 무료인가요?
네, 무료예요, 선생님. 그래서 언제든지 오시고 싶을 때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 좋다. 정말 가을스럽다. 저기 선덕대왕 신종도 보이죠?
네.
네.
이 최치원 초상화가 있어요.
우와, 정말.
이거 우리 책에서 봤었잖아요.
그러니까. 와, 신기하다.
우리 선생님 여기 우리만 알고 있는 비밀 있죠?
와, 그쵸, 그쵸.
책을 읽은 사람만 아는 비밀.
저 왼쪽에 촛대 자리하고 요 오른쪽에 책 있는 자리, 요 자리에 원래 뭐가 있었다 그랬죠?
네. 네. 동자승 선생님.
우와, 너무 신기해, 이거.
야.
이제 박물관에서 나가고 있어요.
어머, 저기도 가을이었어요, 선생님. 저 위에도.
담쟁이 좀 봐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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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여러분 오시면 꼭 저것도 꼭 확인하고 가세요.